핵심 자수인 케이블 스티치 또는 doubler stitch라고 하죠. 요거 놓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렇게 다 만들고 난 다음에 자수를 놓으려니까 6줄로 하는 게 매듭을 숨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자수를 놓나요? 이렇게 많이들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더 중점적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도안에 맞춰서 라인을 그리셨잖아요. 저는 한 방향으로 먼저 다 놓아줬어요. 그래야 나중에 위에 덮이는 선이 똑같이 이렇게 교차할 때 똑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한 방향을 먼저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방향을 해주시면 돼요. 자, 시작은 중심부터 그냥 해볼게요. 중심부터 할 때는 보통 저희가 퀼팅을 할 때 뒤에서 솜 사이로 이렇게 나와서 매듭을 숨기잖아요. 똑같아요. 이렇게 앞에서 하시면 잘못하면 원단 뜯기니까 이렇게 해서 뒤에를 땅 쳐서 안으로 들여 보내주셔도 되고요. 자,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잡으시고 쏙 집어넣으시죠. 이렇게. 그러면 매듭이 안 보여요. 여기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요. 매듭을 지을 때도 여기서 들어가서 뒷면에서 매듭을 한 번만 묶고 그 묶은 자리로 바늘을 넣어서 멀리 빼버리면 아까처럼 쏙 이렇게 들어가요. 그렇게 보통 감추어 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또 팁이 있어요. 자, 하나만 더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해도 나는 자꾸 뜯겨서 싫다, 나는 안 뜯겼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요 모서리 있죠. 여기 우리 했던데 여기 모서리, 요 모서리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꼬맨 사이선으로 이렇게 바늘을 잘 쏙쏙쏙 쏙쏙쏙 넣으셔서 옆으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선으로 나와요. 자, 얘를 여기로 쏙 집어넣어 주셔도 안 보이죠. 이렇게 깔끔하게 시작을 할 거예요. 자, 라인으로 실이 나왔으면 요 선이 가운데 오게끔 떠줄 거예요. 이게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같은 간격, 같은 동그라미 바늘 땀으로 일정하게 해야 되는 거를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자, 한번 먼저 뜨고 설명을 드릴게요.
위에서부터 바짝 시작을 했어요. 꼭지점. 자, 시작은 약간 한 0.4mm 정도, 0.5mm가 넘어가면 너무 간격이 이게 커지더라고요. 여기서 또 너무 바짝 붙이면 얘가 막 땡땡땡땡땡 이렇게 붙어도 안 이뻐요. 여기서부터 한 0.4mm 정도 간격 되게 이렇게 살짝 떠주실게요. 다리가 하나 생겼죠? 다리가 생긴 거를 바늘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돌려주시고, 이 실은 이렇게 돌아서 내 앞으로 오게끔 아까 처음 스티치 실과 지금 돌아간 실 사이에 이렇게 시옷자 형태가 나와요. 그 시옷자 나오는 가운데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실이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게끔. 얘를 너무 많이 잡아당기시면 막 홀쭉해지면 안 예뻐요. 자, 그 다음 한 번 간격을 맞추셨으면 그 다음 간격은 계속 동일하게 이렇게 좀 바늘을 조금 굵은 바늘을 써주시는 게 예쁘게 나와요. 아무래도 실이 굵다 보니까 통통하게 하시려면 실이 좀 굵어야 돼요. 자, 이제 이렇게 하다가 예를 들어 실이 짧아요. 물론 실을 다 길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면 너무 좋겠지만 하다 보면 실이 짧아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마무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여기서 마무리를 하기가 되게 애매하잖아요. 다음번을 한번 뜨는 거예요. 우리 보통 이렇게 뜨잖아요. 이렇게 뜰 때 나오지 말고 그대로 이 상태에서 뒤로 그냥 들어가세요. 다리만 만들어 놓고 뒤로 들어가서 자, 마무리 여기서 한번 묶어주시고 요 묶은 자리를 이렇게 보면 쏙 여기가 실이 나온 그 구멍이 있잖아요. 퀼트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리로 바람을 이렇게 바늘을 빼서 그 구멍으로 들어가야지만 매듭을 숨길 수 있어요. 옆에 구멍으로 들어가면 이게 힘들어져요. 자, 잡으시고 여기 끝에 잡으시고 톡 당기면 실 없어졌죠. 여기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다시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처럼 한 번만 매듭을 지시고 6줄이라 한 번만 매듭을 지어주시고 다리가 들어간 자리, 여기 다리 나올 자리, 다리 나올 자리 한번 해볼까요? 아까처럼 뒤에서든 옆에 모서리에서든 그 두 번째 바늘이 나올 자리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자, 잡을 때 그냥 당기지 마시고 매듭이 지어져 있는 아래를 눌러주면서 탁 당겨주세요. 쏙 들어가죠? 깔끔하게. 자, 이 상태면 어디 끊어졌던 것 같지 않잖아요? 다시 얘가 일로 꼭 이어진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 다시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 때문에 제가 문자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 6줄이어서 잘 했더니만 앞에가 뜯겨요. 매듭을 도저히 숨길 수가 없어요. 이런 분들 오늘 고민 다 해결하셨기를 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한쪽 선을 먼저 다 했고요. 여기서 팁! 여기 만나는 부분 꼭지점 따박따박 맞춰주시는 게 예쁘겠죠? 그리고 나서 실 두 겹으로 lazy daisy 돌아가면서 이렇게 완성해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앞에 판 두 개, 뒤에 판 하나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요걸로 이제 만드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뒷판과 앞판을 다 만드셨으면 비틀어서 합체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한쪽 꼭지점과 한쪽 중앙 부분이 만나게끔 이렇게 여기서부터 공그르기를 시작할 건데요. 지금 다 한 변의 길이가 20cm씩 되기 때문에 중간에 10cm씩 되는 부분을 표시를 이렇게 다 해주세요. 사방에 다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비틀어서 여기 먼저 꼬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간 부분에 핀을 먼저 꽂아줄게요. 중간 부분 핀을 꽂아주시고, 자, 여기 중심과 모서리에서 시작을 먼저 할 거예요. 시작하는 부분이라 한번 되돌아서 공그르기를 해줄게요. 빠지지 말라고 좀 단단하게. 자, 이렇게 해서 겉감끼리 먼저 떠줄 거예요. 자, 위에 한 땀, 아래 한 땀. 이렇게 당겨가면서 겉감끼리 조금씩 바로 아래 한 땀, 바로 위에 한 땀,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잘 맞추셔서 모서리와 면의 꼭지점이랑 그 면의 가운데 부분과 꼭지점의 모서리 부분이 잘 맞게 돌리셔야 비틀어지지 않아요. 자, 꼭지점까지 이렇게 오면 이 부분을 모서리가 이렇게 돌아가겠죠? 모서리에 딱 맞는 부분이. 그 다음은 여기 꼭지점과 요 중간 이렇게 만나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고 또 그 다음에 면과 여기 꼭지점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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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 자, 이렇게 나올 거예요. 면과 항상 면 중앙과 꼭지점이 만나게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공그르기가 끝나고 나면 안쪽 안감에서도 튼튼하게 한 번 더 공그르기를 해주시고요. 자, 이 가장자리는 지퍼가 열고 닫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장식으로 달아준 건데 이 부분은 나중에 이렇게 접으셔갖고 여기 단추로 X자 그대로 꼬매주시면 되고요. 안쪽에 지퍼 마무리 끝에 조금 남은 부분은 자연스럽게 내려서 얘 꼬맬 때 같이 고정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예쁜 비스코니가 완성이 됐습니다. 예쁘게 만드세요.